구월 십이일 꿈꾸는 땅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악은 싫어, 악은 싫어, no, no, no. 말씀 따라, 말씀 따라, 예, 예, 예. 하나님 따라, 하나님 따라, 성경을 따라, 성경을 따라, 정의로운 삶을, 정의로운 삶을 살래요. 말씀을 따라, 말씀을 따라, 죄를 버리고, 죄를 버리고, 정의로운 삶을, 정의로운 삶을 살아요. 악은 no, 안 돼요. 말씀 yes, 따라갈래요. 죄는 no, 싫어요. 정의 yes, 행동할래요. 하나님 따라, 하나님 따라, 성경을 따라, 성경을 따라, 정의로운 삶을, 정의로운 삶을 살래요. 말씀을 따라, 말씀을 따라, 죄를 버리고, 죄를 버리고, 정의로운 삶을, 정의로운 삶을 살아요.
주제 발표 오프닝 카운트다운.
안녕, 예꼬클럽 친구들. 키맨은 친구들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친구들도 키맨이 보고 싶었나요?
오늘은 폴랄라가 무슨 물건을 하나 주었다는데요. 무슨 물건을 주었는지 우리 같이 폴랄라를 불러볼까요? 폴랄라! 뭘 주었어?
음, 어? 장난감이잖아. 아, 짜로가 두고 갔구나. 아, 이거 내가 갖고 싶던 장난감인데. 뭐해, 폴랄라? 네가 평소에 가지고 싶던 장난감이잖아. 어차피 짜로가 두고 간 것 같은데 집에 몰래 가져가. 네가 가져가. 안 돼, 폴랄라. 교회에서 배웠잖아. 남의 물건을 욕심내면 안 된다고. 어서 짜로에게 돌려주자. 짜로가 찾고 있을 거야. 음, 어쩌지? 그래, 결심했어. 하나님이 남의 물건을 마음대로 가져가지 말라고 하셨으니까 짜로에게 돌려줄 거야.
와우! 폴랄라 너무너무 잘했어요. 폴랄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있네요. 오늘 예배에도 우리 친구들이 꼭 알아야 할 중요한 말씀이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 주제를 큰 소리로 외치며 알아볼까요? 카운트다운 시작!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의를 배워요.
말씀 속 믿음 속 말씀의 시간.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출애굽기 이십삼 장 육 절 칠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의를 배워요.
정의에 관한 법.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앞으로 사람들이 지켜야 할 계명과 법에 대해 말씀해 주셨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해 주었어요. 저 여자 말이에요. 남편이 없는 과부래요. 아니, 안 그래도 요즘에 누군가 밤마다 우리 집에 기웃거리는데 그게 바로 저 여자인 것 같아요. 음, 아무리 남편이 없고 가난해도 그렇지 남의 집 물건을 훔칠 생각을 해서는 안 되지. 그러니까 말이에요. 어떤 사람들이 거짓말로 소문을 퍼뜨렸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정의롭지 않은 행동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아유, 이 사람이 내 발을 밟는 바람에 넘어져서 다리가 다쳤습니다. 다리가 다치는 바람에 일도 못하고 있어요. 아유, 내가 일을 못해서 벌지 못한 돈까지 이자가 모두 물어내야 합니다. 저는 가진 돈이 없습니다. 게다가 제가 발을 밟다니요. 저 사람이 실수로 넘어진 겁니다. 제가 똑똑히 봤습니다. 에? 어디서 거짓말이야? 음. 어서 공정하고 정의롭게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사람을 다치게 했으면 그에 맞는 보상을 해야 할 것이다. 이자의 다리가 다 나을 때까지 치료비를 내주어라. 만약 돈이 없다면 저 사람 집에 하인으로 들어가야 한다. 어떤 사람은 돈이 없는 사람에게만 불리한 판결을 내리기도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정의롭지 않은 행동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어? 이거 매일 나를 혼내는 아줌마네 소잖아. 그 아줌마 지금쯤 잃어버린 소를 애타고 찾고 있겠지? 헤이, 쌤통이다. 이보시오, 나 좀 도와주시오. 아니, 저 사람은 나에게 못되게 굴었던 앞집 아저씨잖아. 모른 척하고 얼른 지나가야겠다. 아, 아유, 이보시오, 이보시오. 아이, 참. 어떤 사람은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이 어려움에 처한 것을 보고도 도와주지 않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정의롭지 않은 행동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의롭게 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의롭게 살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의롭게 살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시고 지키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의롭게 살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모세를 부르시고 앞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켜야 할 것들을 가르쳐 주셨어요. 거짓말로 나쁜 소문을 퍼뜨려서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거짓말로 나쁜 소문을 내서 사람들을 억울하게 하는 일은 정의롭지 못한 행동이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법정에서 돈을 받고 거짓말을 했어요. 그래서 아무 잘못이 없는 사람도 벌을 받게 되는 일이 생기고 말았어요.
하나님은 이것도 정의롭지 못한 행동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또 하나님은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이라고 해도 그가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에 그를 도와주는 것이 정의로운 행동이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똑같이 미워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모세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었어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정의롭게 사는 방법을 알려주시고 지키게 하는 분이세요. 친구들, 하나님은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정의롭게 살아가는데 필요한 말씀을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은 오늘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지켜야 할 중요한 말씀들을 알려주고 계세요. 이것이 무엇인가요? 네, 맞아요. 이것은 성경책이에요. 성경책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행복하고 정의롭게 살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셨어요. 정의는 우리가 행복하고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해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사이좋게 지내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지켜 행하면 우리 모두는 행복하고 정의롭게 살 수가 있어요. 친구들, 가끔 죄를 짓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가 있어요. 하지만 이런 마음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마음이에요. 이렇게 죄를 짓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럴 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를 가르쳐 주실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할 수 있도록 힘과 용기도 함께 주실 거예요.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은 신호등처럼 정의로운 삶의 기준이 되어 우리가 죄를 짓지 않도록 도와줘요. 우리가 정의롭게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되겠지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으면 우리들의 마음속에 말씀이 새겨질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늘 정의롭게 살아가는 우리 꿈꾸는 땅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이웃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정의롭게 살 수 있는지 날마다 가르쳐 주시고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 퀴즈. 하나님이 알려주신 정의롭게 사는 법을 백성들에게 이야기해주는 모세예요. 두 그림에서 다른 네 곳을 찾아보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행동하여 정의롭게 살아가는 꿈꾸는 땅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하나님께 헌금 드리는 시간입니다.
내 작은 입술을 모아 내 작은 정성을 모아 내 작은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드릴래요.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드릴래요.
광고 말씀을 전해드려요. 구월 외울 말씀은 잠언 이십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바이블송을 따라 부르며 말씀을 외우고 말씀을 기억해요. 바이블송을 우리 함께 따라 불러요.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잠언 이십일 장 삼 절 말씀. 아멘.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잠언 이십일 장 삼 절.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잠언 이십일 장 삼 절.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음 주에 만나요.